자, 오늘은 첼시 유스 두 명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빌리 길모어하고 코너 갤러거인데요. 나이도 좋습니다. 빌리 길모어 같은 경우에는 2001년생, 그리고 이제 코너 갤러거 같은 경우에는 2000년생이기 때문에 지금 조코칸과 사울까지 포함을 하더라도 세대 교체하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누가 먼저 첼시의 자리를 잡을 것이며 이들은 어떤 유형인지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빌리 길모어를 볼 건데요. 빌리 길모어의 특정적인 경기가 하나 필요하겠죠. 설명을 드리는 데 있어서 저는 첼시에 있을 때 에버튼전 선발일 것 같습니다. 이때 에버튼전이 이제 리그전인데 당시 이제 상황을 보면 첼시는 4위고 맨유가 막 쫓아오고 있었어요. 5위까지 쫓아오고 턱밑까지 쫓아와 있기 때문에 이게 경기는 계속 이겼어야 했는데 강적 에버튼을 만난 거예요. 근데 이제 첼시가 상황이 좋냐? 그게 아닙니다. 캉테, 코바치치 부상이지 조르지뉴는 경고 누적으로 못 나오는 상황이에요. 초유의 상황이죠. 조코캉이 다 못 나오는 상황이 되는 거라서 이 미드필더를 어떻게 꾸려서 나올까 했더니 램파드 감독은 마운트, 바클리, 길모어를 데리고 나왔습니다. 자, 마운트, 바클리, 길모어예요. 그러면 우리가 느낌이라는 게 오지 않습니까? 마운트는 공격적일 것이고 바클리도 공격적일 것이고 뒤에서 후방에서 빌드업을 조율해줄 건 길모어가 되겠죠. 길모어가 그랬습니다. 이 마운트, 바클리는 좀 공격적으로 올라가고 있었고 길모어는 뒤에서 활동량 많은 조르지뉴 역할을 해줬거든요. 이게 당시 길모어의 기록인데 패스가 80개로 가장 많은 패스를 했던 걸로 알고 있고 74개가 성공을 해요. 그러니까 되게 적극적으로 후방에서 빌드업을 뿌려줬고 12.62km를 뛰었기 때문에 당시 22명 중에 가장 많은 활동량을 보여줬어요. 그러니까 진짜 많이 뛰는 조르지뉴 같았거든요. 이 중원의 활력도 계속 넣어주고 뭐 패스도 끊으려고 막 다니고 패스도 넣어주고 막 이러니까. 근데 이게 비단 한 경기를 잘했냐? 그건 아닙니다. 이전 경기였던 FA컵에서 상대가 리버풀이었거든요. 그때 당시 리버풀이 조금 로테이션을 돌렸던 걸로도 알고 있지만 우리는 마운트, 바클리, 길모어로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서 길모어가 맹활약을 하면서 야, 이거 잘하면 타미 혹은 마운트처럼 자리를 잡겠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캉테, 코바치치, 조르지뉴가 복귀하니까 워낙에 경기력이 좋은 선수들이라서 결국 이들을 넘지 못하고 후반기로 갈수록 조금씩 경기력이 줄어들었습니다. 자, 이제 플레이 스타일을 설명드릴 건데 제가 본대로 설명을 드릴게요. 뭐 일상적으로 나와 있는 거를 설명드리는 거는 글쎄요, 그렇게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길모어가 롤모델로 잡는 거는 이제 스페인 미드필더들이에요. 뭐 세스크 파브레가스, 이니에스타, 사비 뭐 이런 쪽인데 저는 이거 의미하는 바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이 세 명은 피지컬로 축구를 하지 않아요. 뭐 세스크 파브레가스도 이 압박이 들어왔을 때 약간 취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랬는데 이 피지컬로 축구하지 않는다는 것이 1번, 2번은 다양한 롤을 소화할 수 있다는 거. 세스크 파브레가스만 보더라도 최전방 false nine부터 공미, 첼시에선 중미로까지 뛰었기 때문에 길모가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 거 아닐까. 롤모델인 것은 자기를 좀 빗대서 보는 것도 있으니까요. 자, 근데 이제 세스크 파브레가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길모가 나아가고 싶은 방향인 것 같은 게 입단 때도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길모가 가장 지향하는 바는 사비나 세스크 파브레가스 그 어딘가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실제 플레이도 그렇게 해요. 이 코바치치의 전진성을 보여준 적도 있고 back to back으로서 캉테의 수비적인 능력을 보여준 적도 있고, 그러니까 전진성을 갖고는 있지만 수비적인 능력을 보여준 적도 있고 조르지뉴 롤까지 맡아본 적이 있기 때문에 많은 경기를 소화한 적은 없지만 나는 이런 이런 유형으로 크고 싶다라는 거는 충분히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세스크 파브레가스처럼 한 방에 경기를 뒤집어 엎을 만한 이 공격적인 패스나 이런 빌드업, 그런 빌드업을 하는 유형은 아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 가지 길모의 능력을 봤을 때 패스가 좀 되는 캉테, 안 되면 사비, 뭐 이런 식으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패스가 되는 캉테면 너무 좋죠. back to back의 정석 아닙니까? 패스가 되는데 수비가 되는 그것도 수비 능력이 캉테급으로 된다 그러면 아마 길모 같은 back to back을 다시는 찾아볼 수 없을 만큼 좋을 겁니다. 근데 요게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이제 피지컬적인 문제가 좀 있어요. 글쎄요, 이제 뭐 앞서 말한 캉테나 베라티나 뭐 포지션은 다르지만 메시나 이 키가 작고 피지컬이 좀 작다고 해서 강한 압박을 들어오면 무조건 지는 건 아니거든요. 오히려 강한 압박이 들어왔을 때 벗어나고 오히려 공을 뺏어오고 이런 경우도 있지만, 글쎄요, 길모는 조금 피지컬적으로 부담을 느끼는 모습도 보여줘서, 그리고 이게 되는 경우가 있다 그러면 안 되는 경우가 있을 거 아니에요? 캉테, 베라티처럼 클 수도 있지만 안 되는 경우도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글쎄요, 피지컬적으로 본인이 좀 키울 필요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키가 더 이상 크지 않는다 그러면 조금 단단해지는 방법을 찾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1군 가능성을 조금 보자 그러면 현재 캉테, 그러니까 조코캉이죠. 조코캉, 사울이 있습니다. 캉테는 이제 요 근래 부상이 정말 잦아졌어요. 제가 기록을 찾아본 적도 있지만 2년 동안 200일을 부상을 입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부상이 잦아지고 있고, 코바치치, 조르지뉴도 나이가 좀 차이가 난다라는 거. 거기에 이제 사울도 조금 나이 차이가 있고, 게다가 사울은 아직까지 직접적으로 비교를 해본 적은 없지만, 글쎄요, 만약에 이들 중에 한 명을 밀어내야 된다 그러면 캉테를 밀어낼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제 첼시 입장으로 놓고 봤을 때 길모, 캉테가 같이 있는 미드필더는 조금 불안합니다. 물론 무조건 키로 이렇게 축구를 하는 건 아니지만 캉테하고 길모를 동시에 놨을 때는 제공권에 조금 압박을 받을 확률이 높거든요. 그런 생각을 해본다 그러면 길모가 정말 급성장을 해서 쓸 수밖에 없게 되지 않는 한은 캉테가 조금 이 세대 교체가 될 때쯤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노리치의 성장이 중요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주전으로 기용을 받고 있어요. 이 세 경기 동안 90분이 2번, 79분이 1번으로 플레이 타임을 보장받고 있지만 이 나오는 얘기를 들어보면 수비적으로도 조금 글쎄 이런 느낌이고 공격적으로는 아직까지 뭐 슈팅 한 번 있었던 것 같으니까 이 공수에서 아직까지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다음은 코너 갤러거입니다. 길모가 이제 레인저스에서 넘어왔다면은 이제 코너 갤러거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성골 유스고요. 임대를 좀 많이 다녔습니다. 찰턴, 스완지 시티, 웨스트브롬, 요번에 크리스탈 팰리스까지 임대를 좀 많이 다니는데 원래 2부 리그, 3부 리그로 갔다면 요번에는 1부 리그로만 돌고 있는 전도 유망한 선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경기를 하나 딱 콕 집어서 이 선수를 이제 눈여겨보게 된 경기를 하나 찝는다면 웨스트브롬 시절 때 맨유전입니다. 사실 웨스트브롬에선 영플레이어상을 받았기 때문에 이만큼 잘한 자원이 없을 거예요. 웨스트브롬에서 첼시 상대로 말고, 첼시 상대로 잘한 거 말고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 코너 갤러거가 제일 잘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닌데 특히 24라운드 맨유전을 잘했습니다. 이때 이제 맨유전에서 비겼는데 이 어시스트도 해요. 그것도 그거지만 경기 내용이 이렇게 좋습니다. 풀타임을 뛰었는데 93%의 패스 성공률, 4번의 키패스, 2번의 블로킹, 1번의 인터셉트, 1번의 태클 등 되게 투쟁적이면서 공격적인 패스를 많이 성공하는 전형적인 박투박인 거죠. 글쎄요, 제가 왜 이런 투쟁적인 모습을 좋아했냐면 사실 첼시는 캉테도 있습니다. 캉테도 이렇게 인터셉트나 recoveries 이런 게 되게 좋지만 이 전투적이라는 추상적인 의미로 놓고 봤을 때는 좀 전투적인 미드필더가 없어요. 첼시에는 투쟁적으로 싸워주고 조금 강한 압박을 넣어주고 공격이 넘어올라 그러면서 좀 부담스럽게 하고 이런 미드필더가 없는데 코너 갤러거에게는 그런 모습을 좀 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자연스럽게 플레이 스타일로 넘어가면 전형적인 박투박인데 수비력이 조금 아쉽다고 생각합니다. 활동량 좋고 공격적으로 넘어갔을 때 이 선수가 침투나 이런 거를 해서 본인이 좀 마무리하려고 그러나 아니면 공격적인 빌드업이 좀 되는 자원이에요. 왜 워낙에 자기가 투쟁적이고 이런 몸싸움이나 이런 걸 거부하지 않고 이러다 보니까 본인이 몰고 올라가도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공격적인 패스를 아예 안 하려고 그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조금 육각형이긴 한데 이게 좀 애매합니다. 가까운 유형, 이 선수가 만약에 이대로 큰다 그러면 가장 가까운 유형이 정말 잘 컸을 때 루니나 바클리 유인데 그러자니 공격력은 지금 조금 아쉽고요. 훌륭한 박투박이 되자 그러니 이 패스가 좋지도 않고 패스가 조금 투박하긴 합니다. 거기다 이제 캉테처럼 엄청난 수비력을 갖고 있지도 않아서 이 유스들이 많이 망하는 것 중에 하나가 육각형이라는 단어에서 많이 망합니다. 아, 이 선수는 요것도 잘하고 요것도 잘하고 요것도 잘해 했는데 이게 영원히 안 커지는 거예요. 작은 육각형으로 계속 머무는 거죠. 이게 글쎄요, 그렇게 좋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물론 선수가 육각형이었을 땐 좋은데 자기 장점이 분명히 하나가 있고 육각형일 때 좋다고 생각을 해서 요거는 갤러거가 조금 개선해야 될 방향이라고 보고요. 지금 투쟁심만을 이용한다고 해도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활동량이 있고 투쟁심 있고 이런 선수들이 중위권에 되게 많습니다. 중위권에서 하위권. 예를 들어보자면 이제 비수마, 이제 이적한 시소코, 맥토미니, 드링크워터, 그러니까 좀 투쟁적으로 싸워주고 좀 도전적인 패스를 해줬던 선수들이 이런 예시가 있는데, 글쎄 맥토미니는 잘할 때는 정말 잘합니다. 그리고 갤러거도 마찬가지예요. 잘할 땐 정말 잘해요. 그러나 이제 맥토미니는 좀 더 지켜본다고 해도 투쟁적이었던 선수들을 보면 대부분 중위권이나 B클럽에 있어도 망했던 선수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갤러거가 투쟁적인 건 좋습니다. 그런 능력을 갖고 있는 건 좋지만 본인이 조금 더 B클럽에 어울리는 선수가 되려면 연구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걸 그대로 이어가자면 지금 첼시 1군의 가능성은 높지 않다고 볼 수가 있어요. 왜? 캉테, 조르지뉴, 코바치치, 사울까지는 모르겠습니다. 사울은 이제 폼이 어떻게 되냐의 싸움이라서 사울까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투쟁적이라고 느낄 만한 자원이 없어요. 그래서 갤러거의 투쟁적인 능력은 필요하겠지만 이 선수가 그거 외에 뭘 더 보여줘야 1군에 합류를 하고 좀 더 나아지고 이런 것인데, 아직까지는 갤러거는 투박하고 기술적으로 완성되지 못했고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좀 더 성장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두 선수 중에 먼저 자리를 잡을 것 같은 선수는 그래도 길모어인 것 같습니다. 길모어 같은 경우에는 당장 첼시에서 활약했던 적도 있고 보여줄 수 있는 툴이 좀 많아요. 피지컬적으로 한계는 좀 있지만 보여줄 수 있는 툴이 많아서 둘 중에 먼저 자리를 잡을 것 같은 거는 길모어이긴 합니다. 물론 둘 다 임대 가서 어떻게 되느냐가 제일, 제일 중요한 문제겠지만 둘 다 잘했다고 했을 때는 솔직히 길모어가 먼저 자리 잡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만든 라인업이 이런 것인데 만약에 사울이 정말 잘 됐어요. 사울이 잘 됐다 그러면 오히려 길모가 뒤를 받치고 갤러거가 조금 back to back이 돼주고 사울이 좀 더 공격적인 그런 모습을 할 수가 있고요. 만약에 3 미들이라고 했을 때, 자, 2 미들로 놓고 봤을 때는 뭐 사울 길모가 될 수 있고 사울 뭐 갤러거가 될 수 있는데 사울 갤러거가 될 확률이 없거든요, 거의. 왜냐면 둘 다 거의 비슷한 툴이기 때문에 사울이 그대로 건재하게 있다 그러면 갤러거는 또다시 임대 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사울이 잘 안되고 라이스라든지 기타 등등이 영입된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길모나 갤러거나 적극적으로 기용받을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이런 라인업까지 구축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이런 식으로 붙여가지고 뭐 어떤 뉴스 대 어떤 뉴스 이런 식으로 해볼 거거든요. 첼시는 워낙에 좋은 뉴스들이 많으니까 이런 식으로 한번 비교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즐겁거나 유익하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당신의 구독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